십자가 계명 잃어버린 성경의 중심 명령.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 요한복음 6장 53절. 많은 교회는 이 말씀을 상징으로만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구원의 본질을 말합니다. 십자가는 바라보는 상징이 아니라 마음에 새겨지는 계명입니다. 예수님의 살과 피는 죄를 찢고 마음을 꺾고 새 생명을 일으키는 하나님의 법입니다. 오늘 많은 교회가 십자가 복음은 말하지만 십자가 계명은 잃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은 말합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키리라. 요한복음 14장 15절. 그 계명은 율법이 아니라 십자가로 마음을 베어내는 새 언약의 계명입니다. 학회는 성경의 언약을 하나님이 Ehyeh 언약으로 스스로에게 하신 구원의 신학으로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제시합니다. 은혜로 구원이라는 십자가의 숨은 신앙인의 모습은 현재 기독교의 신앙개혁을 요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성경을 바로 아는 신학과 교회의 신앙개혁에 동참해 주세요.